즉각 대응 개념으로 전환하여 전투 상황에서 신속하게 시가전이나 특수작전 수행, 군사기지 및 국내 주요 시설 및 인프라 등을 보호합니다. 그리고 정보 수집 및 분석을 통해 적의 동향을 파악하고 전투작전에 필요한 정보를 수집하는 임무를 수행합니다. 이렇듯 SDT 특임대의 전술과 전략은 타부대와는 확연히 다른 부분이 많습니다. 적과 교전을 중요시하는 일반 부대원들과는 다르게 기동작전을 통해 신속한 이동과 기동성을 활용하여 적의 침투를 저지하고 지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정보전의 비중이 높아서 적의 동향을 파악하고 심리적 작전을 통해 혼란을 유발하며 고도의 위기 관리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비상 상황에서의 평소 잘 갖춰진 팀워크를 통해